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 본문으로 지킬 것은 지켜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누군가에게 귀한 선물을 받았을 때 표현의 방식은 달라도 저마다 감사의 뜻을 전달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선물을 받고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구원은 아무 공로 없어도 값없이 받는 것이지만 구원의 선물을 받은 성도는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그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엎드려 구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보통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해야 할 텐데 원하시면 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사정이 있습니다. 나병이 걸려 사람들에게서 쫓겨난 이후로 아무도 자신을 반기지 않고 오히려 피해 다녔습니다. 혹시라도 눈에 띄면 사람들은 돌을 던졌습니다. 그러니 누군가에게 자신의 요구를 정당하게 요구해 본 적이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도 와서 원하시면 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손을 내밀어 그에게 안수하십니다. 그러자 나병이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고침받은 나병 환자에게 일러주십니다. 지금 이 병이 어떻게 고침을 받았는지 사람들에게 말하지는 말아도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여 확인을 받고 모세의 율법대로 희생 제물을 드리라고 합니다. 나병 환자가 병이 낫고 제사장에게 보이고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은 고침받는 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며 사회로 복귀하기 위한 필수 절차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이 사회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회복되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모든 관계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이루어집니다. 이렇듯 성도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지킬 것은 지켜야 합니다. 구원은 공로 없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소중한 것을 받은 자는 주님과의 관계를 가장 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세상이 아닙니다. 주님이 먼저입니다. 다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고 자원하는 마음이 가득한 삶을 살게 하소서.